이십 대 여성이 선호하는 여성향수 Top three. 샤넬 코코 마드모아젤 오 드 빠르펭 앵땅스는 진정한 럭셔리의 향기를 선사하는 제품입니다. 많은 고객들이 첫 향에 매료되었으며 잔향 또한 은은하고 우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용 후에도 지속적으로 남는 향이 특히 사랑받고 있으며 겨울철에 더욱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Fresh floral 계열의 향이 성숙한 매력을 더해줘 특별한 날이나 일상에서도 자신감을 북돋아줍니다. 이 제품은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며 스프레이 타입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잔향의 여운이 남는 이 향수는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도 완벽합니다. 샤넬의 품격을 느끼고 싶다면 이 제품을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디올 자도르 포 우먼은 화려한 sweet floral 향으로 여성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향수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고급스러운 향에 깊이 감명받았으며 지속력 또한 적당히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 배송에도 불구하고 빠른 배송과 품질에 대한 긍정적인 피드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소 강한 분사력에 대한 언급이 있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구매 의사가 높다는 점은 이 향수의 매력을 방증합니다. 특별한 날이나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디올 자도르는 여러분의 스타일을 한층 더 빛내줄 아이템입니다. 조말론 피오니 앤 블러쉬 스웨이드 코롱은 그야말로 향수계의 보석입니다. 다수의 리뷰어들이 극찬한 이 제품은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꽃향이 매력적이며 특히 봄철에 잘 어울리는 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속력 또한 우수해 하루 종일 기분 좋은 잔향을 선사합니다. 최근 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업그레이드된 이 제품은 사용자가 늘어나는 이유를 충분히 설명합니다. 쇼핑백과 함께 제공되어 선물용으로도 최적입니다. 조말론의 클래식한 매력을 경험해보세요.